할렐루야. <laughs> 잘 오셨어요. 오전 한 타임, 오후 한 타임이지만 그 두 시간이 여러분의 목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솔직하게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이 성령 충만 받아서 세계 선교하는 게 쉬울까요? 우리 120명 목사님이 성령 충만 받아서 세계 선교하는 게 쉬울까요? 등신도 알아, 그거는. 그 어려운 환경에서 그걸 해냈다면 이 좋은 환경에서 못할 이유가 없다. 꼭 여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바꿔야 될 게 내 인간적 사고를 주님의 사고로 바꾸시기를 바래요. 내 인간적 사고를 주님의 사고로 바꾸자. 시작. 그렇죠. 내 인간적 사고를 주님의 사고로 바꾸자. 다시 시작. 그러니까 제자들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 그런데 주님은 다 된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아유 안 돼요. 된다니까. 근데 순종해보니까 됐어요? 안 됐어요? 되잖아요. 예, 그러면 그것도 했다면 오늘 우리는 왜 못하겠느냐. 근데 이제 목회에 아주 중요한 패턴이 아볼로 목사님 스타일이 있고 베드로 목사님 스타일이 있는데, 아볼로 목사님은 목회를 어떻게 했냐. 사도행전 18장 24절을 보면은 이렇게 합니다. 천천히 읽어봅시다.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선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뭐가 많아요? 네, 학문이 많아요. 학문이 많고, 그 다음에 성경에 능해요. 성경에 능해요. 그 다음에 일찍이니까 우리로 말하자면 모태신앙 같은 사람입니다. 예, 거기다 뭐도 있어요? 열심도 있어요. 열심도 있어요. 완벽한 것 같은데 예수에 관한 걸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뭐만 알아 이 사람이? 요한의 세례 침례만 알아요. 요한의 침례만 알아요. 그랬더니 그 다음 절을 보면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자, 그러면 이 아볼로 목사님이 굉장히 완벽한데 더 나은 게 누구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요. 그 사람은 요즘 말로 말하면 뭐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 평신도 안수집사쯤 되는 사람이요. 예를 들어서 아마스바 목사는 뭘 못 받고? 성령을 못 받고, 안수집사는 뭘 받고? 그런데 참 나는 아볼로가 훌륭한 게 뭐냐면 그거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통은 뭐 해버려? 쫓아내버려. 무시해버려. 그런데 저걸 받아들여. 그 뒤로 아볼로 목사님이 어떻게 됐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자, 이 아볼로 목사님이 목회했던 교회가 이제 19장, 사도행전 19장 1절로 넘어갑니다.
시작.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이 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 있음도 듣지 못했노라. 바울이 그러면 너희가 무슨 침례, 무슨 세례 받았냐? 요한의 침례다. 요한의 세례 받았다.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뭐라고 그랬냐? 회개의 침례를 베풀며 백성을 내 뒤에 오시는 믿으라 하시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예수님으로 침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뭐하매? 자, 바울이 그들에게 뭐하매? 안수하매. 뭘 받아요? 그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뭐를 합니까? 방언을 하고 또 뭐를 해요? 예언을 해요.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는데 몇 명이에요? 12명이에요. 12명. 그러니까 아볼로 목사님이 목회할 때 교인이 몇 명이었어요? 12명이었어요. 자, 그러면 베드로는 목회할 때 어땠냐? 사도행전 2장 37절로 가보면 베드로 목회 현장을 봅시다. 시작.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clears throat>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clears throat> 각각 예수 그리스도로 뭘 받고? 침례를 받고 죄에서 그리하면 뭘 받아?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 다음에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은 침례를 받. 이날의 제자의 수가 몇이나? 네? 몇 명? 3,000명. 3,000명. 아까 아볼로 목사님 교인은 몇 명? 12명. 예. 베드로는 한 방에 몇 명? 여러분은 아볼로 목회 라인이요, 베드로 목회 라인이요? 지금 내가 하는 목회 라인이, 내가 하는 목회 스타일이 아볼로 라인이요, 베드로 라인이요? 말하기 곤란해요. 아볼로 라인으로 그 당시를 목회를 해보니까, 자 그러면 이 목회 12명이면 <clears throat> 목회 잘 한 거요, 못 한 거요? <laughs> 목사님, 그 복잡한 얘기는 물어보지 맙시다. 뭐 12명이 못한 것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잘한 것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베드로는 한 방에 3,000명, 또 사도행전 4장 4절을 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은 남자의 수가 약 몇 명? 5,000명. 이거 어마어마해요. 근데 베드로는 뭔 역사를 일으킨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그런데 아볼로는 뭔 역사가 안 일어나? 성령의 역사가. 왜? 몰랐으니까. 자, 저 아볼로 목사가 요즘에 한국교회 와서 목회를 하면 저보다 잘할까 못할까?
못해요.
예, 참 지금 제가 안타까운 게 그 인지 능력이, 그 인지 능력도 수준이거든요. 예, 그 인지 능력이 이게 좀 좋아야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뭐 건방지다면 건방진 얘기고 뭐 교만하다면 교만한 얘기고 말하기 나름인데 그냥 제가 깨달은 건데요. 제가 그 안 믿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다가 치매가 와요. 가만히 있다가 치매가 와요. 그러니까 그 치매를 안 걸리게 하려고 화투를 치든지 뭐 표뛰기를 하든지 고스톱이라도 치고 장기를 두든 바둑을 두든 하라는 거예요. 머리를 자꾸 쓰게. 머리를, 그렇지. 머리를 자꾸 써서 그 치매를 예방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고스톱 치고 치매 예방할 수는 없잖아. 그죠? 그리고 우리는 뭐를 자꾸 암송을 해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매일 뭐를 암송을 계속, 성경 구절을 암송을 계속 합니다. 자기 스스로. 그러다가 제가 가끔 이제 뭘 보냐면은요, 바둑을 이렇게, 바둑은 볼 시간이 없어요. 그냥 가끔 이렇게 보는데 놀라운 걸 제가 발견을 했어요. 저는 바둑 둔 지가 한 10년도 넘었나, 한 20년도 넘었나, 바둑을 거의 두꺼워도 바둑을 둘 사람도 없고 시간도 없고, 그래서 그냥 가끔 한번 봤어요. 봤더니 신진서가 진짜로 잘 두더라고, 바둑을. 우리나라 지금 세계에서 신진서가 엄청 잘 둬요. 그 신진서가 바둑을 그 두는 실력이 그 일반인이 두는 차원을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신공지능이라 그래. 예, 신공지능. 쟤는 이제 그 AI의 그 인공지능, 그 신공지능의 수준을 쟤는 거의 득도했다. 그렇게 커제도 게임이 안 돼, 지금은. 예. 근데 제가 그걸 가만히 보고 이제 몇 번 보고, 지난번에 어떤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바둑을 두고 있더라고요. 바둑을 두고 있어. 그래가지고 구경인데 계속 지는 거야. 그 사람 잘 두거든요. 근데 계속 져. 왜 자꾸 져? 그랬더니 아마 7단인가 그렇대, 그 사람이. 아마 7단이래. 예, 그래가지고는 에이, 그럼 한번 더 봅시다 하고. 나는 이제 한 십몇 년 만에 한번 처음 더 본 거예요. 내가 이겨버렸어요. 나는 지금도 안 믿어져요. 예, 제가 거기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걸 하나 깨달았는데, 안 둬도 실력은 늘을 수 있다. 예, 뭐만 해도. 가끔 봤는데 그게 내 실력을 그렇게, 그러니까 진짜인지 아닌지 나도 지금 모르겠. 어쨌든 이겼다니까. 몇 단짜리를, 아마 7단짜리를 내가 이겼다니까. 오오오오.
그런데 그 신진서의 수준이 보통이 아니듯 제가 이렇게 성경을 보고 설교하면서 지금까지 내가 해온 목회 설교에 조금 수준을 넘은 걸 내가 느껴요. 그냥 내가 느끼는 거야. 내 스스로가. 내 스스로가. 그 느끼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 느끼는 걸 잘 들어보면 아볼로는 그 당시는 안 됐어요, 목회가. 왜? 12명밖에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잘 됩니다. 왜냐하면 아볼로가 목회할 때 세상 배경을 들여다보세요. 누가 예수를 믿습니까? 초대교회에 믿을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지금은 엄청 깔려있어요, 교인들이. 대한민국에만 어쨌든 좀 숫자가 정확하지 않을지도 1200만이 깔려있어요. 그러니까 아볼로 목사님 스타일로 해도 목회 잘해요. 베드로 목사님 스타일로 해도 목회 잘해요. 문제는 언제부턴가 대한민국 사회는 아볼로는 아주 건전한 목사고 베드로는 약간 이상한 목사 같은 인식이 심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자꾸 목사님들이 성경에 합해서 목회를 하고 성경에 합해서 사는 게 아니라 자기의 고정관념으로 목회를 하고 자기의 고정관념으로 살아가는데 그거를 약간 이렇게 틀어서 버려놓은 분들이 성령 받지 못한 교수들입니다. 성령 받지 못한 교수들이 성령 받는 걸 교수적으로 인정을 안 해요. 그거를 저는 기장 출신인데 원래 기장은 나는 그런 줄 몰랐어요. 우리 동네 기장은 엄청 순복음 같았어요. 네. 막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그렇게 뜨거워진 데는 한 명으로 시작했어요. 한 명으로. 우리 동네에 그 약간 이렇게 조폭 같은 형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이 그 지은 그 조폭 조직 이름이 흑장미인가 뭐 그랬대요. 예, 그 흑장미 갖고 이제 몰려다니면서 약간 깡패 짓을 하면서 기타를 치는데 악보를 안 보고 반주하는 게 120곡이래요. 두두두두두두 둥두두두두 짝짝짝 악보라. 그래가지고 무슨 막 노래자랑 이런 데마다 다 하고 막 그런 이분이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가가지고 아팠어요. 근데 그 아픈 병명이 말하기 곤란한 병을 걸렸어요. 그래가지고는 어떻게 하다가 기도원에 가서 은혜를 받고 나서버린 거예요. 이분이 기도원에 가서 은혜 받고 나서가지고 제대하고 와가지고 우리 교회 지금 역사가, 우리 고향교회 역사가 지금 122년 됐습니다. 1900년도 개척을 했으니까 122년 된 교회는 대개 부흥이 될까요, 안 될까요? 에? 에.
인지능력이 자꾸 부족이야. 이 인지능력이 122년 된 교회는 부흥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일반적으로 어렵습니다. 왜냐, 고목나무가 돼가지고. 그런데 부흥이 안 되고 시골교회다 보니까 부목사님도 안 계시고 전도사님이고 목사님 혼자 다 했어요. 목사님 혼자. 뭐 어른 예배, 새벽 예배 혼자 다 하셨어요. 그냥 혼자 목회를. 그런 그 교회에 한 청년이 맨 뒤에 앉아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기도가 묵상 기도가 아니었어요. 이게 아니고 밤새도록 그 청년 혼자 계속 계속해서 기도를 그렇게 한 거예요. 혼자 기도하니까 누가 하나 또 가서 붙었어요. 또 하나 붙었어요. 또 하나 붙었어요. 그리고 저도 붙었어요. 하루 저녁에 120명이 철야를 했어요. 그 시골 교회에서. 예, 방언이 하룻밤에 40명이 터졌어요. 예, 그 방언이 터지게 찬송 인도한 사람이 저였어요. 예, 설교는 없었어요. 설교할 사람이 없으니까 기타 찬송하고 기도하고 기타 찬송하고 기도하고 막 그것만 했습니다. 방언이 막 밑에서 하룻밤에 막 40명이 방언이 터져 막 랄랄라 또또또 랄랄라 바바라바라바라바 막 밑에가 막 불이 붙어 올라오는데, 아, 문제는 내가 안 터지는 거예요. 예, <laughs> 밑에는 터지는데 내가 안 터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 이거 좀 형평의 원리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지금 찬송 인도를 하고 막 밑에서 방언이 터지는데 왜 저는 그게 안 터집니까? 그래가지고 한 달 만에 제가 방언이 터졌어요. 얼마나 기쁘던지 걸어다니면서 방언을 하고, 그냥 막 그 당시에 우리 집안에 아주 안 좋은 초상이 하나 났는데 그 슬픈 초상집에서도 막 이 기쁨과 감사가 그 장례를 막 뛰어넘어 버렸어요. 너무 기뻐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나를 꼬셔가지고 제가 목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가 되려고 신학교를 딱 갔더니 신학교 교수님 가르침 속에 방언은 미친 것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혼돈이 왔어요. 자, 내가 옳아요? 교수님이 옳아요? 에? 제가 신학생이 옳아요? 교수님이 옳아요? 내가 여지껏 미친 짓을 했구나, 이거. 뭐 미친 짓을 해. 그래가지고 이제 막 갈등이 오다가 방언을 못해서 미친 짓을 할 수 없잖아. 그런데 그 교수님이 그렇게 가르치더니 어떻게 비실비실 죽어버렸어요.
예, 비실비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해다 보니까 아, 이거는 교수님 말이라고 다 옳은 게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다시 방언을 막 살렸어요. 막 방언을 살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한국 교회를 딱 돌아다 보니까 어느 날 한국 교회가 막 일어날 때 다 순복음 계열 교회였습니다. 스타일상 뜨겁고 은사하고 막 그때도 이미 방언을 하면 그 당시도 이단이라고 오해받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원체 대세를 이루니까 조용히 해졌다가 지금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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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없어져 가는데, 이게 점점점 없어져 가는데, 큰 교회의 담임 목사님을 초청할 때 이력서에 학력만 있지 은사 체험이 없어요. 큰 교회 담임 목사 초빙 이력서에 학교, 학력, 그 다음에 경력 그랬지 은혜 체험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큰 교회에 부임하려면 학력이 좋아야지 경력이 좋아야지 베드로는 부임 못합니다. 베드로는 개척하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력서가 쓸 게 없어, 쓸 게. 이력서, 학력, 수산전문대학 3년짜리 그거, 업과, 경력, 뭐 별로 할 말이 없어요. 그러나 아볼로는 뭔 대학교, 무슨 대학원, 무슨, 그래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의 큰 교회들이 상당수 아볼로화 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 그러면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 자, 목사가 성령 충만 받으면 거의 목회자로 가요. 거의. 그런데 공부를 많이 하면 거의 교수로 가요. 그런데 그 교수로 가는 그 목사님이 꼭 누구하고 스타일이 비슷해? 아볼로하고 스타일이. 제가 이렇게 말하면 받아들이는 분도 있고 펄쩍 뛰는 분도 있을 거야. 그거는 이제 그분 얘기고 저는 제 얘기고. 제가 이렇게 나름 판단을 했을 때. 자, 그러면 왜 지금은 목회가 되냐? 원체 배경이 좋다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성령 체험하지 못하고 교회 다닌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성령 체험하지 못하고 교회 다닌 사람이 수두룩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베드로보다 누가 더 은혜로워요? 아볼로가. 자, 그러면 제가 막 사도행전 16장 31절을 한번 봅시다.